여성들이 가장 많이 보는 남자의 신체 부위가 어딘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어깨죠. 여성의 약 50%가 남성의 신체 부위 중에 어깨를 가장 섹시하게 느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남성분들도 헬스를 하는 이유를 꼽으라면 좀 넓은 어깨를 만들기 위해 목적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이 어깨 근육을 키우는 방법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정보들이 죄다 어깨 뽕이라고도 불리는 삼각근 위주로 발달시키는 운동인데, 이 운동은 몸을 어느 정도로는 키워놓은 숙련자에게 적합한 운동일 뿐이고요. 초보자에게 알맞는 정보라고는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어떠한 원리로 운동을 하면 어깨가 넓어지게 되는지, 어떠한 근육들을 사용해야 결정적으로 어깨 깡패가 되는 지름길인지 쉽게 제가 설명드려 볼게요. 성장기를 마친 성인의 골격근은 더 이상 자라지 않는다고 해요. 멸치라고 불렸던 사람들이 어깨 깡패가 이렇게 된 걸 보면 골격이 좀 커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런데 실제로 측정을 해봐도 어깨의 넓이가 넓어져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정답은 골격의 이동이라고 이야기하는 편이 적합할 것 같습니다. 몸에서부터 어깨에 연결되어 있는 골격은 견갑골, 쇄골, 상완골입니다. 근육이 발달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이 뼈들이 서로 따닥따닥 붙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근력 운동을 통해서 근육의 볼륨을 키우면 불가피하게 이 뼈들이 바깥으로 밀려나가게 되고 그 위치가 조정되는 과정을 겪게 되는데, 이게 바로 근본적으로 어깨가 넓어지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어깨를 넓히기 위해서 해야 하는 운동 방법의 기본적인 기본은 밀고 당기고 머리 위로 들어올리는 동작을 하되 견갑골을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형태의 운동을 하는 건데요. 그럼 이 뼈들을 밀어내기 위해서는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저는 두 가지 운동을 준비했는데, 하나는 lat pulldown, 하나는 one arm cable row입니다. Lat pulldown은 아래 위 수직으로, one arm cable row는 앞뒤 수평으로 가장 가동 범위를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운동입니다. Lat pulldown은 제가 자세하게 전에 영상에 동작 방법을 설명드려 놨기 때문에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왜 cable row를 안 하고 one arm cable row를 해야 될까요? 이 one arm으로 하게 된다면 몸의 회전까지 걸어서 최대치로 늘리고 수축을 시킬 수 있어서 광배근뿐만 아니라 견갑 주변 근육을 가장 효과적으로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또 운동을 하면서 내가 근육을 만져서 어디에 힘이 들어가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운동이죠. 그럼 바로 one arm cable row 자세를 알려드려야겠죠. 우선 벤치는 45도 정도 각도 내외에서 조절을 해주시고 팔꿈치로 벤치를 지지해주세요. 다리는 편하게 두면 됩니다. 그리고 이 운동은 팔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체 각이 너무 기울이지 않게 되면서 팔꿈치가 90도 정도 접히는 각도가 가장 무난합니다. 당기기 동작의 핵심은 팔꿈치가 골반 쪽으로 오게 당기는 것이고요. 그 이유는 거기가 광배근의 시작점이기 때문입니다. 광배근을 잘 쓰기 위해서는 팔꿈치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광배근의 기능은 팔의 내전, 신전, 내회전인데요. 내전, 신전, 내회전을 모르셔도 됩니다. 그냥 쉽게 표현을 한다면 팔을 몸통에 붙이는 건데요. 간략하게 광배근의 기능은 팔을 몸통에 붙이는 것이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됩니다. 옆에서 봐도 뒤에서 봐도 팔꿈치가 몸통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당기는 순서는 어깨를 내리고 날개뼈를 아래로 맞춥니다. 보통 허리를 옆으로 기울이시는 분들이 많은데 몸통은 고정해 두시고요. 견갑만 아래로 낮춰야 됩니다. 팔꿈치는 옆구리를 살짝 지나칠 정도로만 당깁니다. 너무 많이 당기면 승모근과 후면 삼각근으로 자극이 가거든요. 광배근은 복사근과 함께 몸통을 회전시키는 근육이기도 합니다. 기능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팔이 옆구리에 거의 다 당겨왔을 때 몸통을 기울이지 말고 회전시켜주면 광배근을 조금 더 강하게 수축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12개에서 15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4세트를 진행하시고요. 1세트 휴식 시간은 1분 30초입니다. 오늘은 어깨를 넓힐 수 있는 운동 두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아무리 운동을 해도 몸이 넓어지지 않아서 고민이셨던 분들은 알려드린 운동 중에 본인의 상황에 맞는 걸로 꾸준히 해보시길 바랍니다. 상체 프레임이 넓어지면서 여러분도 어깨 깡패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화이팅!